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십삼 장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갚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큰 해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갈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팔 장 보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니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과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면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세 번째 이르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네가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이런 말씀이 부활하고 난 뒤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정말로 이 우리 말씀을 그냥 좀 조금만 여러분들이 생각한다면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면은 복음이 이해되게 되어지죠. 복음이 이해되면은 모든 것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기도가 이해되고 기도를 할 수 있다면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믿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이해한다는 말은 사실은 갈보리산에서 그 어떤 문제도 문제를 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고 그 해결하신 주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약속한 그 메시지가 뭡니까? 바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뭘로 함께 하시겠다고 했죠? 말씀으로 또 보혜사 성령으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이 비밀을 알면은 쉽게 말하면 오늘 마가복음에 읽은 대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주님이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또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이 사실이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이거를 기도로 누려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바르게 알고 깨닫고 이게 말씀으로 내 안에 망대가 세워지면 이 세워진 말씀이 이제 기도로서 누리면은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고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고 그 성령의 능력이 나의 그리스도가 나의 성령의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보고 망대가 세워졌다고 하고 이 망대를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없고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하나님의 절대 축복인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은 하나님의 망대가 말씀으로 내 안에 뇌에 각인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각인된 하나님의 망대가 기도로서 누린다면은 여러분들은 언제 어디서 기도만 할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승리하고 누구처럼 성경에 있는 일곱 명의 렘넌트처럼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기도 수첩을 보면은 렘넌트가 보아야 할 영원한 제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열왕기하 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삼 절이지요. 뭐를 알았느냐, 엘리사가 이 망대가 세워지고 기도의 비밀을 알았을 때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완전히 둘러쌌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사는 이 비밀을 알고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염려도 없고 걱정도 없었습니다. 왜냐? 하늘의 군대가 이들보다 훨씬 더 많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망대가 세워지고 영적 세계와 영적 비밀을 안다면 어떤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고 믿게 되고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렘넌트가 보아야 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영원한 제자입니다. 이 비밀을 아는 자가 영원한 제자입니다. 그래서 렘넌트가 항상 기억해야 할 마음의 눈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숨은 제자입니다. 첫째, 숨은 제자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숨은 제자는 생명을 가진 제자입니다. 이 사람들은 오바댜가 살려주지 않아도 살아남습니다. 더 큰 축복은 이것을 오바댜가 본 것입니다. 생명을 가진 제자는 어디를 가도 살아남아서 생명건 제자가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있어야 생명 살릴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생명을 가진 자는 생명을 걸 자리를 알고 생명 살릴 시간표를 알게 되지요. 이것이 오바댜가 한 것입니다. 렘넌트들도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생명을 알고 생명을 가진 자는 어디를 가도 살아남습니다. 진짜 생명을 가졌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 생명, 복음을, 복음을 전가하는데 생명을 걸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남은 제자가 몇 명이라고요? 칠천 명이 숨겨져 있다. 자기만 남은 줄 알았죠. 누가? 엘리사가. 둘째는 남은 제자입니다.
이 남은 제자는 하나님이 직접 설명하신 칠천 제자입니다. 이들은 영적으로 승리했던 갈멜산의 비밀과 호렙산의 비밀, 엘리야 엘리사의 비밀을 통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친 엘리야에게 주의 천사를 보내서 힘을 주셨습니다. 엘리야는 사십 일을 밤낮 걸어가, 걸어서 호렙산에 도착했습니다. 가장 큰 비밀은 호렙산에 도착한 엘리야에게 그가 할 일과 엘리사에게 대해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이 언약이 나에게 성취되면 최고의 능력과 최고의 힘과 최고의 지, 지, 지식과 최고의 건강과 최고의 축복과 최고의 제자를 하나님이 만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이제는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도를 통하여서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승리할 제자는 뭐냐? 도단성이죠. 셋째, 영적 힘으로 승리한 제자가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초능력을 알고 하늘 군대를 동원할 수 있는 영적인 눈과 싸우지 않고 이기, 승리하는 힘을 가진 자입니다. 렘넌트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마음에 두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마음에 담아야 된다. 마음의 눈으로 가는 마음의 눈으로 가는 모든 곳에는 참 제자를 찾고 절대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참 제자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참 제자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를 받습니다. 참 제자 한 사람을 찾아서 세우면 모든 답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참 제자를 찾고 세우는 렘넌트에게 전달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기도 수첩에도 가만히 보면은 뭐냐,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이 영적 세계와 영적 비밀과 영적 축복을 알고 기도로서 누리는 자, 영적인 능력을 가진 자, 이것이 영원한 제자요. 이것을 내가 먼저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제자를 하나님이 숨겨놓았는데 그 숨겨놓은 제자를 하나님이 붙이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이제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서 하나님이 주신 갈보리산 언약이 성취되고 하나님 나라의 보좌의 능력과 시공간 초월과 전무후무한 축복이 그 언약을 주신다고 약속했으니 그 언약을 붙잡고 오로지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한 것처럼 집중 기도를 통해서 집중 이 언약의 말씀을 묵상으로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정시기도로서 여러분들이 무시기도로서 이것이 내 안에 성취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증인, 하나님 나라의 증인, 하나님의 능력이 증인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어마어마한 영적 세계와 영적 존재와 영적 비밀과 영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창대교회 모든 중직자들, 모든 성도들, 모든 렘넌트들이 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쓰임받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여, 김영길 목사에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이 주장하여 주옵소서. 정혜연 사모에게 은혜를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김양순 사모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고 하나님 나라로 행복하고 하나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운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증인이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호를 축복해 주시고 창조를 축복해 주시고 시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사랑이를 축복해 주시고 우성이와 우진이를 축복해 주시고 은희와 하리와 미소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강혁이 강혜를 축복해 주시고 또 세인이 세아를 축복해 주시고 저희 부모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야 저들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나서 이공삼공 시대, 이공팔공 시대를 주역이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 하는 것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위더와 임마누엘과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간절히 기도하옵는 것은 페루에 있는 다니엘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미얀마 신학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교수들을 축복해 주시고 학생들을 축복해 주셔서 정말 도단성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정말 그 학교가 바로 열왕기하 팔 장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제자들이 되게 해주셔서 정말 미얀마 백삼십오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신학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